안녕하세요. 세븐틴에서 조용함을 맡고 있는 원우입니다.
반갑습니다.
그럼 라디오를.
반갑습니다. 아니, 누가 이렇게 조용하세요?
제가 좀 조용합니다.
그럼 라디오는 괜찮으시겠어요?
네. 아, 그럼요. 말은 또 잘해요.
말은 또 잘해요.
네.
말은 잘하고.
아, 평소에 말이 없는데 말을 좀 잘하세요.
네네.
특이한 사람이네요.
모순이 있네요.
네.
그러니까요.
네.
이상한 사람이네요. <laughs> 자, 8003님이요. 비주얼 조합인가요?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
아, 아마도 보시면 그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. 네.
<laughs> 약간 에이핑크의 정은지를 보는 것 같은 기분이에요.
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. 아, 예, 맞죠.
살짝 뻔뻔함. 네, 감사합니다.
네네, 맞습니다. 예.
오늘 또 스케줄 하다 오신 거 아니에요?
전날, 네,
그죠?
아니요, 그냥 네.
하다가, 네네, 뭐예요,
그죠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걸, 네네네. <laughs> 아, 이게 말하면 안 되는 거여가지고, 예.
<laughs> 그래요?
비밀인가요? 비밀인가요?
네.
비밀인가요?
네, 근데 오늘, 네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저만, 네, 일단 대충 알고 있겠습니다.
예, 예. 네.
팬들도 대충 알고 있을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럼요, 그럼요. 예, 예.
다 현장 따라와 주시는 팬들이 있잖아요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<laughs> 누가 이렇게 리액션이 좋지?
아, 저 리액션 담당이어서,
아,
계속, 계속 물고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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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정말요?
들어가네요.
아,
계속, 계속,
계속.
그래요?
계속 답변하고, 네네네네.
아, 이런 사람 라디오에 너무 좋아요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DJ 할 생각 없으세요?
아, 좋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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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죠.
낮 <laughs> 몇 번씩 얘기하는 거야.
<laughs> 예, 예.
네.
저희 참 팀워크인 것 같아요. 저 13명이.
<laughs> 눈에 약간 진실이 없어.
아, <laughs> 저 정말 진심이었는데.
그죠? 아, 그래요?
네.
약간 좀, 약간 방송용인데, 지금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 정말 진심이에요.
그래요?
저희 13명 진짜 너무 다 친해요.
네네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이래서, 네, 그렇습니다.
네.
예.
뭐가 그렇다는 거죠?
홈런!
네, 이 제목만 봐도 기분 좋아지잖아요.
아, 그렇죠.
홈런이라고 하면 제가 좋아하는 과자 이름이기도 하고.
네. 아, 저도 좋아하는데.
누구예요?
저요.
<laughs> 거짓말하지 마세요.
아, 진짜 좋아해요.
아, 눈에 거짓이 있네.
아, 진짜, 진짜. 아, 나 왜 이렇게 오늘 거짓말쟁이로.
아, 그래요?
진짜 좋아합니다.
네.
예.
그러면 이야, 너무
해본 너무 좋은 의미 아닙니까?
역시.
아이고.
멋있다.
아이고, 우리 작곡가 우지 씨
그 정도인가요?
와.
칭찬해.
눈에 좀 거짓이 담겨
아니요.
아니.
있어요.
아, 오늘 거짓말을 왜 이렇게 거짓말하는 느낌으로. 예, 예.
약간 좀 그런 느낌이 물씬 있어요.
그래요. 아, 좀 줄이겠습니다.
아, 이게 출근길에 오늘 들었을 때도 너무 재밌더라고요.
예. 아, 오시면서 들으신 거예요?
그래서 네, 그럼요.
와우.
오, 저도 오면서 리멤버 들었어요.
<laughs>
근데 진짜요.
아, 진짜 들었어요.
아, 진짜요?
진짜로.
진짜 들었어요.
네.
예.
리멤버인데 누구의 리멤버를 들었나요?
에이핑크 선배님들의 리멤버.
아, 진짜요?
예. 함께 떠나요.
왜 들으셨어요?
아니, 너무 오랜만에 듣고 싶어가지고.
아, 진짜요?
예, 좋아하는 노래였거든요.
감사합니다.
네네, 감사합니다. 저도 감사해요.
네.
원우 씨가 지금 세 표 다 받은 거죠?
아, 사실 여기 멤버들이 다 똑똑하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저희
또 이렇게 묶어서.
여기 멤버들, 네.
브레인으로 온 거였군요.
아, 그래요?
브레인으로 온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
아, 이제 알았네.
나 몰랐어요.
네.
아, 그런 거구나.
아, 무슨 유닛인가 했다.
네. 브레인으로 온 것 같은데, 저는 약간, 좀 막 책을 많이 읽고 막 이러다 보니까 조금 아는 것만 많은 거지 막 똑똑하진 않아요.
근데 오늘 이미지가 책을 진짜 많이 읽을 것 같긴 해요.
아, 그래요?
네.
말을 어떻게 해야 된다 해야지? 교양 있게 한다 해야 되나? 원우 형이 좀 안 쓰는 단어들을 좀 많이 써요.
오. 예를 들면 어떤 단어가 있을까요?
제가 그걸 몰라서
아니, 저는 안 쓰는 단어들은 안 쓰긴 하는데.
그렇지.
예. 막 똑똑해 보이는 거. 그런 걸 막 자주 쓰더라고요.
똑똑해 보이는 거.
약간 좀 영어도 많이 섞어서 얘기하나요?
영어도 대부분 다 알아듣더라고요. 막 자기는 뭐 영어를 이제 많이 공부해서 말은 잘 못하는데 영어를 거의 다 알아듣는데요.
아, 듣는 귀가 열려 있구나.
네네. 그 어릴 때 영어의 성적이 좀 높았거든요. 그래서 듣는 것만 잘해요. 약간 문법 쪽 <laughs> Grammar?
세븐틴의 우지, 도겸, 원우, DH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3부에서는 <laughs> 누가 박수 친 것 같은데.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뽀짝하게 이렇게 리액션을 해주시니까 팬들이 너무 좋아하겠어요. <laughs> 자, 세븐틴 내 마음을 털어봐 심리 테스트. 자, 여러분의 마음을 싹 털어볼 수 있는 재미로 보는 심리 테스트 준비를 해봤거든요.
네네.
이 서로에 대해서 좀 잘 안다고 생각하세요? 어때요?
저희는 잘 아는 것 같아요.
잘 아는 편일 것 같아요. 네.
네.
궁금하다. 이분들의 뭔가 이렇게 그 패턴, 집에 가는 멤버가 있고 꼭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.
네네.
네.
술 먹을 때 먼저 들어 눕는 사람도 있고.
아, 네네.
맞아요.
아무튼 일단은 심리 테스트.
다양하죠.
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저희는 안 취하니까, 그러니까 안 마시니까.
안 마시는 사람. 안 마시는 사람은 다 볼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요.
네.
여기서 하나만 풀어본다면?
그냥 나가주세요, 얼른. <laughs>
<laughs> 여기서 하나만 풀어본다면?
아, 뭐 너무 다양한데 그냥 많은 그 분야들 있잖아요. 뭐 자는 사람, 뭐 우는 사람, 뭐 화내는
그쵸. 예. 어? 우는 사람도 있어요?
뭐,
사람, 가는 사람, 뭐 정말
가는 사람.
자, 그러면
다양합니다.
100m 달리기 하는 사람도 있고, 예.
제가 여기 있는 도겸 씨랑 DAC의 이 가벼운 주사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도겸이는
가볍게.
가벼울 수가 없어요.
<laughs>
<laughs>
아니 근데
그래, 약간 술 먹으면 텐션 이만큼 올라오는구나.
네.
가벼울 수가 없어요, 이 친구는.
정말 많이 귀여워져요.
아, 진짜요?
정말. 근데 좀 많이 좀 힘들 정도로 귀여워져요.
DA님은요?
명호는 좀 많이 차분해지고 이렇게 솔직해지고 손잡아주고 약간 이렇게.
솔직해지고.
속마음 털어놓고.
아, 왠지
맞아, 맞아, 맞아.
네.
눈물은
아, 눈물은 없습니다.
없어요.
<laughs>
아, 살짝 기대했는데. 이제 진짜 짐작해보는 심리 테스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
첫 번째 테스트예요. 자, 따뜻한 코코아 한 잔을 마시려고 하는 당신. 컵을 꺼내려고 찬장을 열어보니 컵이 몇 개 있었나요?
네. 오.
주관식인가요?
네, 개인에 따라 달라요.
저는 두 개.
한 사람씩. 우지 씨는요?
저 두 개.
두 개. 도겸 씨는요?
저도 두 개요.
두 개. 또 원우 씨는요?
네.
저는 8개.
우와,
8개.
네.
디에잇
저는 하나예요.
하나.
하나요? 우와, 이거 결과 나오면 다들 어떤 반응일지 궁금하다.
궁금하다.
이 테스트는요, 진정한 친구의 수를 알 수 있는 테스트였습니다.
네네.
나에게 있어서 인생에 있어서 뭔가 진정한 친구? 라고 생각하는 숫자에 대한 이야기였나 봐요.
오.
일단은 13은 안 나왔거든요. 13, <laughs> 이렇게는 안 나왔는데.
그러니까요.
저희 이거 없던 걸로 하고
속상하네요. 네. <laughs> 예, 예.
아, 네.
그
다시 갈까요?
여러분, 네.
편집 안 되나요? 예, 예.
까먹어 주시고요.
네.
자, 첫 번째 테스트입니다. 따뜻한 코코아 한 잔을 마시려고 하는 당신.
네네.
네.
컵을 꺼내려고 찬장을 열어보니 컵이 몇 개 있었나요?
네네.
자, 하나. 자, 지금 상상하면 돼요.
네.
찬장을 열어서.
이구동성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.
자, 보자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
<laughs>
12개?
13개.
아, 본인 포함해서 지금 13개라고 하는 거죠.
아, 뭐, 전 12개.
아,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이렇게까지 우애가 좋은, 네, 세븐틴과 함께하고 있고요.
네.
자, 두 번째 심리 테스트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하는 말을 듣고 다음에 올 문장을 채워주시면 됩니다.
네.
네.
꽃밭에 한 아이가 앉아 있습니다. 아, 저 아이는 참 땡땡땡땡. 자, 도겸 씨, 네.
저는 해맑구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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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 다음 디에이님은요?
아름답다.
아름답다. 자, 우지 씨는요?
귀엽다.
귀엽다.
귀엽다. 자, 그 다음 원우님은요?
분위기 있다.
분위기
분위기 있다.
네.
있다. 자, 이 질문은요.
네.
네?
좋아하는 사람 앞에서의 내 모습을 알 수 있는 테스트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우지 씨는 귀엽다.
오.
<laughs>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귀여운 거야.
<laughs>
그러니까 캐럿 앞에서 귀여운 거예요.
아, 귀여운 거야.
그렇죠. 그 다음에 도겸 씨는 <laughs> 캐럿 앞에서
해맑다.
네.
해맑아요.
해맑다.
어.
자, 그리고 원우 씨는 분위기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디에이님은요, 아름답다.
네. 네. 야.
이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요런 표현.
신기하다, 이게.
저는 그러니까요.
재밌네요.
이거 좀 신기하다.
네.
맞는 것 같아요.
아, 재미있게 TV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전원이 꺼졌습니다.
오.
화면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이때 당신은 어떻게 할 건가요?
네.
우지 씨, 어떻게 할 것 같아요? 전원이 꺼졌어요.
TV 안 보고 그냥 다른 걸 할 것 같아요.
TV 안 보고 다른 거.
네.
또 도겸 씨는요?
저는 TV 보던 거를 핸드폰으로 다시 볼 것 같아요.
아, 폰으로.
예, 예.
네. 또
저는 자러 갈 것 같은데.
디에이님은요?
저는 잠깐 머물러서 그 TV 반사된 저의 모습이 그냥 보고 있을 것 같아요.
아, 굉장히 본인, 오,
심오하네요.
되게, 그러니까, 애매한가?
심오하다. 이 테스트는요.
네.
예, 예.
<laughs> 당신이 연인에게 차였을 때 하는 행동. 우지 씨 바로 다른 걸 지금 하러,
오.
다른 걸 하러 가시는.
다른 걸 하러 간다고.
나쁜 놈아!
어?
아니, 그렇게
이 녀석!
나쁜 친구!
가면 안 되죠.
이 녀석!
아니, 잠시만요.
환승은 안 돼.
저는 뭔가요?
폰을 본다. 그러면 집착을 좀 한다. 뭐 이런 의미.
그런 건가요?
아.
아니, 약간, 아니면 연락을 한다.
집착이 좀 있는 건가요?
이런 의미가 됐나?
연락을 한다. 그럼 그걸로 합시다.
아, 그걸로 합시다.
예, 예. <laughs> 예, 오케이.
오케이, 콜. 자, 알겠습니다.
예.
자, 네 번째 심리 테스트입니다.
네?
눈 앞에 보이는 테이블 위에 누군가 먹다 남긴 주스가 있습니다.
어.
네네.
누가 먹다 놔둔 것일까요?
뭐요?
저는
오.
저는 지금 결과를 아직 안 봤거든요.
네.
네.
저는 처음부터 그 정도로 있었을 것 같아요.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이 들어요. 우지 씨는요?
저는 제가 모르는 누군가.
모르는 누군가?
네.
모름. 자, 도겸 씨는요?
엄마?
<laughs> 엄마?
갑자기 어머니.
자, 결과 들으면 지금 제가 이거 대답하면서 봤거든요.
예. 네. 네.
네.
엄마면 좀 놀랄 거예요.
그래요? 네.
자, 원우 씨는요?
저는 멤버들. 네.
멤버들! 자, 디에잇님은요?
저는 아무 생각 안 할 것 같아요.
그죠?
네.
자, 저랑 비슷한 거예요.
네.
자, 지금 이 결과는요. 지금 대답한 그 이름이 당신의 기회를 뺏는 사람입니다.
네.
엄마.
엄마.
멤버들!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뭐 <laughs> 멤버 지금 엄마가 나왔다는 게
멤버들?
엄마.
<laughs> 당신의 눈 앞에 벌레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. 아!
아, 벌레 너무 싫어요.
너무 싫어요. 너무 싫은데 몇 마리가 있을까요? 그죠?
저는 지금 딱 바로 상상했을 때 제가 옛날에 영화를 봐서 그런지 벌레가 엄청 많은 영화 봤었거든요.
네. 네. 도겸 씨 혹시 미이라 봤어요?
오, 그 개미들 막 엄청 나오는 거.
이야, 오랜만이다.
그래서 오, 어떻게 그걸 아셨대?
<laughs> 뭔가 그럴 것 같았어요.
예, 그래서 이제 벌레가 수천 마리.
수천 마리.
예, 예.
아, 수천 마리. 그 다음 디에이님은요?
한 마리요.
한 마리. 우지 씨는요?
저도 한 마리.
한 마리. 자, 원우 씨는요?
저 8마리요. <laughs>
8마리. 자, 혹시 오늘 많은 걸 보여주신다.
<laughs>
네.
당신이 말한 숫자는 나를 열받게 하는 사람의 수였습니다.
수천 마리. <laughs> 아, 마리가
<laughs> 누가 그렇게 수천 명이 분노를 하겠나요?
아, 네. 저는 뭐 원래 열받지는 않는데 원래 평상시에.
그러니까 굉장히, 근데 이런 분들이 속에 이렇게 담아놓는 게 많아서.
그래서 그런가?
그럼요. 이게 또 웃으면서 담기가 얼마나 힘든데요.
제가 원래 화를 잘 안 내요.
그게 더 무서워요.
그쵸?
그럼요. 화 좀 내세요.
여기서 화내요, 제가 그래서.
어디서?
여기서 화낸다고요?
안에서 화내요. 화를 밖으로 안 하고.
안에서. 그러면 속병 나요. 그러면 안 돼요.
그쵸, 그럼 오늘부터 화내겠습니다.
지금 화를 한번 낸다면? 야!
<laughs>
<laughs> 저게 뭐야?
그러니까 도겸이는 화내고 거짓말하고. <laughs>
네.
그렇죠, 그렇죠.
네.
알겠습니다. 일단 기회는 어머니가
네.
네, 엄마.
뺏어가셨고요. 자, <laughs> 그리고 도겸 씨는 수천 마리, 우지 씨는 한 마리.
예.
라고 하셨고, 그 다음에 디에잇님도 한 마리, 그 다음에 원우 씨도 8마리.
네. 네.
8마리는 좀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.
그러게요. 저도 명호 때문에 DA 이어가지고 계속 여덟을 외쳤는데,
네. 네.
아, 나 때문에.
네,
아,
명호 때문에 화가 났구나.
그 명호
그렇구나.
뭐가 그렇게 화가
때문인가 보다. <laughs> 네.
아, 저는, 네, 세븐틴 멤버의 롱런을 응원하는, 네, DJ입니다.
났었나. <laughs> 훈훈.